오늘은 통신사에서 반드시 돌려받아야 하는 환급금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이건 몰라서 못 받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KT, SK텔레콤, LG U+, SK브로드밴드를 사용하거나 사용했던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 꼭 확인하시고 돌려받지 못한 환급금이 있는지도 빠르게 조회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는 우리 시니어님들 뿐만 아니라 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해당되는 정보이니만큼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통신사에서 반드시 돌려받아야 하는 환급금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환급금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계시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돌려주지 않은 환급금만 무려 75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22년 6월을 기준으로 통신사의 미환급금은 17억 3,792만 원, 유료방송 미환급금은 57억 6,951만 원으로 총 75억 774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통신사 미환급금 중에는 KT가 7억 2,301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다음은 SK브로드밴드가 6억 960만 원, LG U+가 3억 7,987만 원, SK텔레콤이 2,543만 원 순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또한 유료방송 미환급금 중에는 SK브로드밴드가 15억 2,268만 원으로 가장 많았으며 딜라이브가 14억 7,981만 원으로 그 다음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엄청난 액수가 미환급금으로 쌓여 있는 건데요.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이 돌려받아야 할 돈이 있는 줄도 아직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통신비 환급금이 뭐길래 이렇게 많은 돈이 쌓여 있는 걸까요? 통신 미환급액이란 유무선 서비스 가입자가 해지 또는 번호 이동을 하는 경우 해지 시점까지의 이용 요금을 정산하고 있으나 정산 이후 요금 할인 등에 따른 과납요금, 보증금과 같은 선납금 미수령 금액이 발견되어 해지한 가입자에게 다시 돌려주는 금액입니다. 즉 쉽게 말하자면 휴대폰, 인터넷, TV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는 가입자가 서비스를 해지하거나 또는 다른 통신사로 넘어가는 경우 정산 이후에 미수령 금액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걸 찾아가지 않은 경우 통신 미환급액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 통화료의 과오납 요금이 발생한 건이라든지 요금이 이중 납부된 건, 해지 후 보증금 미수령 건 이런 것들이 모두 환급 대상인 겁니다. 자, 어떠세요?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혹시나 이해를 못하셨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조회하고 돈만 찾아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통신비 환급금 조회가 가능한 통신사들은 어디일까요? KT, SK텔레콤, LG U+, SK 브로드밴드가 서비스하는 유무선 서비스의 미환급액이라면 모두 조회가 가능하니 해당 통신사를 이용하시거나 이용하셨던 분들은 오늘 꼭 조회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통신사 환급금 조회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스마트폰으로도 간단히 조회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하나씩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네이버에 와이즈 유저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상단에 와이즈 유저라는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하단 카테고리에 통신사 미환급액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런데 똑똑하신 시니어님들이라면 이 홈페이지 믿어도 되는 곳일까 의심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홈페이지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운영하는 곳으로서 믿고 활용하셔도 좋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통신사 미환급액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파란색으로 통신사 미환급액 조회 바로가기가 보일 겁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면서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본 서비스는 한국통신사업자연합회가 KT, SK텔레콤, LG U+, SK브로드밴드의 위탁을 받아 운영하는 서비스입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일단 이용 가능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조회가 가능하고 공휴일은 휴무라고 나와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조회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단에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순서대로 입력해 주신 다음 아래 통신사 선택은 전체 선택으로 눌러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에 체크해 주신 다음 조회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엄청 간단하죠? 누구나 쉽게 조회해 보실 수 있는 거니까 혹시 미환급금이 있을지도 모르니 영상 다 보시고 난 다음에 꼭 한번 조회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 통신사에 대해 과오남 요금, 단말기 할부 보증 보험료, 설비 보증금 모두 0원으로 조회되었는데요. 그런데 저처럼 환급금이 없다고 해서 아쉬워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 이미 받을 돈은 모두 돌려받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혹시나 환급금이 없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시고 내가 제대로 정산을 받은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미환급액이 아직 75억 원이나 남아있다고 하니 아직 돌려받지 못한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꼭 돌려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통신비 환급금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아직 돌려받지 못한 우리 시니어님들이 계시다면 꼭 돌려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